자, navbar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설정 이. 제가 navbar를 만든다는 게 깜빡해가지고. 자, 여기서 nav도 만들 수가 있는데요. 이 페이지 모두에 header가 있어야 되잖아요. 그런 것들은 routes 위쪽에다가 nav 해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. 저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쓸 거고요. nav 역시 이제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약간 페이지라기보다는 조금 더 component에 가깝기 때문에 에스알씨에 new file에서 자, components 슬래시 nav 점 제이에스엑스 이렇게 component로 만들어 주겠습니다. 뭐 component라고 해서 크게 뭐 다르냐? 뭐 그런 건 아니고요. 마찬가지로 function nav 한 다음에 이제 return을 해주시면 되겠죠. return을 할 때는 이렇게 하고 ul 다음 li 한 다음에 이제 리액트 라우터에는 링크라는 게 있습니다. A 태그랑 조금 다른데 이제 어떻게 쓰냐면 여기에서 링크라는 게 있어요. 그 다음 to 한 다음 슬래시 홈 이런 식으로 씁니다. 자, 얘는 뭐냐면 React에서 내비게이션 메뉴를 만드는 지금 코드죠. 근데 여기서 링크 태그는 이 리액트 라우터 돔에서 제공하는 component로 A 태그랑 비슷한데 페이지 새로 고침 없이 딱 경로만 변경해서 화면 전환이 가능합니다. 지금 요거는 홈이랑 연결을 해놓은 거고, 그 다음 요걸 쓰려면 당연히 import를 해 주셔야 됩니다. 자, import 할 때는 nav from 리액트 라우터 돔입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우리가 import를 할 때 중괄호를 붙여야 되는 게 있고 안 붙여도 되는 게 있는데, 보통은 이제 이런 식으로 name이 있는 어떤 모듈 같은 거, 자바스크립트 모듈에서 내보내는 것들은 링크를 할 때 이제 이렇게 불러올 때 중괄호를 붙여야 됩니다. 이런 것들은 그 named export가 돼 있는 것들, 모듈 같은 것들, 그런 것들은 중괄호를 붙여야 되고, 지금처럼 뭐 페이지를 가져온다 했을 때는 중괄호를 안 붙여도 됩니다. 그래서 사실 이런 것도 리액트 라우터 안에 있는 돔에, 아, 리액트 라우터 돔 안에 있는 기능들을 가져오는 거잖아요. 네, 그런 것들은 이렇게 중괄호를 붙여야 된다. 마찬가지입니다.
그 다음 여기에서 지금 우리가 fragment 태그를 쓴 게 아니라 이렇게 소괄호를 썼죠. 얘는 이 fragment 태그의 축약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일단 요렇게랑 그 다음 또 계속 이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세 개 있죠. 로그인, 얘는 to 했을 때 auth 로그인 article list 게시글 목록. 그래서 언제 뭐 이걸 쓰고 언제 이걸 써야 되냐, 좀 둘 다 자주 쓰긴 하는데 레이아웃이나 스타일 박스를 줄 필요 없을 때는 보통 이 fragment 태그를 조금 더 많이 쓰는 추세입니다. 예전에는 div로 무조건 뭐 감싸야 되는 경우가 많아서 그냥 div로 다 묶어주긴 했는데 지금은 뭐 약간 불필요한 div 묶음이라던가 그런 걸 없애고 싶을 때는 이 fragment 태그를 많이 쓰죠. 그리고 이 fragment 태그를 쓰면은 우리가 여기서 에프십이 하면 개발자 도구 나오잖아요. 요때 태그에 추가가 되지 않습니다. 근데 이제 요렇게 하면은 유엘부터 이렇게 추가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보통 얘는 레이아웃이나 스타일링을 묶어야 될 때 많이 사용을 한다. 자, 지금 여기까지 다 만드셨으면은 앱에 가서 nav import 해보겠습니다. Nav는 components 있죠? Nav.
아, 우리 export 안 했네요. export, default, debug 아닙니다. 자, default, nav 하고 다시 확인했을 때, 자, 여러분 보이시나요? 새로 고치면 안 되고 있죠. 근데 왔다 갔다 합니다. 경로 바뀌면서. 그래서 링크를 하면은 이렇게 되고 A 태그를 했을 때 한번 보여드릴게요. 홈, 홈 일, 그 다음 A, 자, us의 로그인, 로그인 일, 그 다음 아, 여기까지만 하면 되겠죠? 자, 약간 차이점 보이시나요? 지금 저희가 인터넷 속도가 굉장히 빨라서 좀 차이가 없을 수도 있는데, 자, 요걸 한번 집중해서 보세요. 그러면 약간 계속 새로 고치면 되죠, 여기. 근데 얘는 새로 고치면 안 됩니다. 요거 한번 보세요. 여기 이쪽에. 여러분도 한번 A 태그랑 링크랑 둘 다 만들어서 차이점 비교해보세요. A 태그로 만들면 아예 새로 고침이 되면서 페이지 이동이 되지만 링크로 만들었을 때는 경로만 다 바꿔줘서 얘만 나오게 한다. 요런 차이점이 있습니다. 자, nav까지 만들었으니까 다시 한번 기세 올리겠습니다. 자, nav라고 할까요?